우리나라에서 가장 무난하게 팔리고 있는 아우디 a6. 이 차량은 S라인이네요. 자, 디자인은 아우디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아, wood trim은 조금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바꾸면 좋긴 하겠다. 이 베이지 시트에 wood trim 들어가니까 좀 살지가 않네요. 우리나라에 너무 보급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짤막하게. 이거는 e트론 S. 우리나라에는 e트론은 들어오는데 S 모델은 또 안 들어오죠. 가까이서 보면 S 마크가 있고, 독일은 또 모든 게 다 옵션이다 보니까 사이드 미러가 일반 사이드 미러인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S는 디자인이 좀 다르죠. 혼다의 덕트 모양이 있고요. e트론. 사실상 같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오, 벤츠에는 S클래스에만 들어가 있는 요 벨트에 불 들어오는 게 e트론 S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. 아우디 a5, 이것도 S라인. 확실히 등급 차이를 뒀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S6 아반트. Trim이 wood trim이 안 들어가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. A3. A3도 우리나라에 안 들어온다고 알고 있는데 진짜 안 들어온 차 많은 것 같아요. 오, D컷 핸들 적용되어 있고, 우리나라에서 핫한 Q8, Q8. 아우디는 실버 trim이 가장 무난한 것 같다. 검은색에 뭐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이상하지도 않고, 핸들에 들어간 은색하고도 조화롭고. sq5. 이게 아마 GLC 쿠페 63 AMG랑 이제 비교되는 모델인 것 같은데, 실제로 처음 보고 아마 국내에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. 디지털 계기판, S가 들어간 기어봉. 시트도 되게 편안함을 같이 잡으려고 한 것 같고, 확실하게 카본 trim도 들어가 있고, 조금 낯선 게 있다면 도어 손잡이가 위로 올라와서 근데 되게 낯선 것 같아요. 이렇게 열면 좀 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당기면 조금 어색한 느낌? 뒤에도 그런가? 그러네, 뒤에도 그러네. 자동 sun visor. 역시 전동 트렁크. 와, 트렁크 진짜 시원하게 열린 느낌이다. 완전히 다 올라가니까. 통짜 테일 램프가 올라가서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. Q3 쿠페. 이건 완전 기본 모델이 와 있는 것 같은데, 와, 시트부터 나는 기본이다. <laughs> 제가 아우디는 열심히 더 공부해 볼게요. 똑같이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고, 기본 차량이다 보니까 ambient light도 아예 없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디자인은 확실히 이쁘네요. 당연히 전동 트렁크 아닐 거고, 쿠페임에도 좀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공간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GLC랑 비교해도 트렁크 그냥 조금 더 넓지 않을까 싶은데, RS4 이 차량 각 한 1억 정도 하는 차량인데 아마 이 가격을 주고 이 차를 산다 하는 사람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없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나라에 들어올 확률이 좀 적은 것 같고, 시트에 차 색깔이랑 비슷한 스티치가 들어간 모습이고, RS 카본 trim RS RS인데 원형 핸들인가? 그런 것 같네요. 도어 trim에도 그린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, 뒷좌석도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그린 스티치 들어가 있고, 문 닫힌 소리 되게 고급진 것 같은데? 전동 트렁크. 확실히 왜건 모델이 트렁크는 최고예요, 최고. 색깔 되게 매력있다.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 중 하나. 아우디 S3. 앞에 있는 차량이 이제 A3인데 배기구부터 좀 다른 느낌을 볼 수 있고, 확실히 A3랑 다른 모습의 실내외를 보여주고 있고, 마찬가지로 실내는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. 와, 근데 송풍구 되게 간지나게 돼 있다. 되게 멋있는 것 같은데? 그리고 레드 스티치 들어가 있는 모습. S 로고.
RS3나 S3가 들어와도 참 잘 팔릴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니려네. 도어 손잡이 굉장히 깐지나네. S3도 전동 트렁크는 아니네요. 아우디 TTS. 오, 시트도 빨간색이다. 되게 묵직하게 닫히네. 딱 보자마자 수동기어봉인 줄 알았는데 수동기어봉 같은 느낌의 <laughs> 오토기어봉이고, D컷 핸들에 S 박혀있고 송풍구. 네. 차량이 red라 그런지 콘솔이나 아니면은 시트 옆구리가 다 이제 red로 좀 일체감 있게 되어 있어요. 아, 이거 좀 일체감 있는 거 좀 멋있다. TTS, TTRS 로드스터. 또 트렁크 열어보면 확실히 쿠페 모델보다는 트렁크 많이 좁은 모습. 탑 닫히는 거. 시트가 오, 멋있네요. 얘는 RS. 오, 얘도 수동 기어봉 같은 오토 기어봉. 핸들도 이쁘. 개인적으로는 색깔 맞춘 게 더 이쁜 것 같다. 야, 검은색이라서 그런가? R8 V10 엔진이 박혀있는 신형 R8. 카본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고, 앞테나 뒤테나 진짜 이거는 멋있는 것 같아. V10 밑에서 봤던 TTRS. 이거는 좀 시멘트 색상. 오, 진짜 이쁘다. 요, 와, S8, S8. 이제 곧 있으면은 모델 체인지가 된다고 하는데, 와, 지금도 멋있는데. 블랙에 실버 포인트. 열리지 않네요. TTRS. 색깔마다 느낌이 굉장히 다르다. R8. 이 차량도 V10. R8도 무슨 색깔 입혀놔도 진짜 이쁘다.
지금 여기서 시동 한번 걸어달라 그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쉽네요. 여기까지 아우디 프랑크푸르트 매장에서 본 국내에 출시하지 않는 국내에 출시한 차량들을 봤습니다.